일 번.
네.
자, A 마이너스하고 B 플러스 C. 자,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자, 가로가 없어지면서 얘네들이 부호가 다 바뀌는 거야.
네.
이렇게. 자, A가 누구냐? 여기 있죠. 자, 그대로 써야 되고. 자, B는 마이너스 B지.
네.
그러니까 얘네들의 부호를 또 바꾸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. 자, 여기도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네들의 부호를 바꿔야 돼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, 그지?
네.
자, 그 다음에 x세제곱은 x세제곱끼리 계산한다. 동류항끼리 계산이야. 그 다음에 x제곱은 얘밖에 없네? 그러니까 그대로 써. 그대로 써서, 그지?
네.
그 다음에 x는 여기 있고, 여기 있고, 그지?
네.
없어지죠?
네.
그 다음에 상수, 숫자들은 여기 있네? 그럼 이겠네, 그지?
네.
어, 이게 다. 됐지? 음, 그 다음에 이 번. 자, 일단 요식을 한번 정리해. 요식을. 자, A. 그 다음에 B. 자, 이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은 얘네들의 부호를 다 바꾸는 거야.
네.
마이너스 이씨 플러스 삼비, 그죠?
네.
그래서 A. 자, B는 B끼리. 그러니까 플러스 사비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씨.
네.
자, A는 그대로 쓰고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사비니까 여기, 여기 플러스니까 그대로 쓰되 사로 곱해주는 거야.
네.
여기다 사로 곱한다. 그러니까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사, 그죠?
네.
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씨. 그러니까 이를 곱하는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부호도 바꿔야 돼. 그지?
네.
음, 이를 곱하면 여기가, 여기다 이를 곱하는 거야. 그러면은 사 엑스 세제곱이야, 그죠?
네.
근데 마이너스 때문에 부호를 바꿔야 돼. 그 다음에 이를 곱하면 사 엑스가 되겠지.
네.
근데 마이너스 때문에 부호를 바꿔야 돼.
네.
됐어? 음. 자, 그러면 세제곱은 세제곱끼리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. 제곱은 얘밖에 없네. 그 다음에 x는 여기 있고, 여기 있고.
네.
그래서 이 엑스.
네.
그 다음에 숫자들은 여기 있으니까 칠. 이렇게, 그지?
네.
끝.